안녕하세요. 점토요리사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슈가 파우더를 만들려고 왔어요. 이거는 저예요. 저를 캐릭터로 표현했습니다. 제가 똥머리 하고 다녔거든요, 옛날에. 먼저 이건 알파 후기에 나타났던 거고요. 준비물 속에 흰색 분필, 단면도, 도루쿠칼도 되고 그냥 커터칼도 되고요. 다물통. 되게 입자가 고와요, 생각보다. 먼저 저는 쓰던 걸로 만들게요. 알파 후기에 보면 다 가격도 있고 좋은 점 나쁜 점 이런 것도 다 있으니까 시청할게요. 먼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갈아주는 거예요. 그냥 엄청 쉬워요. 추천은 제가 아니고 후기에서도 말했지만 알로에님이에요. 그 알로에님 구독자 막 수도 많고 되게 막 잘하시는 분 아실 거예요. 거의 다. 알로에님 추천이니까 이거 만약에 제 거 보고 만들게 되면요, 제 추천을 하지 마시고 알로에님 추천해주세요. 왜냐면요, 제 추천을 하면 제가 약간 욕먹을 수도 있으니까 제 출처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갈면 끝이에요. 진짜 쉽죠? 이게 한 2분 정도 이거를 많이 만들고 싶으면 막 빡빡빡빡 갈아주세요. 이렇게 막 흘릴 수도 있어요. 그거는 나중에 쓰레받기나 청소기, 미니 청소기로 먹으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정성스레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이런 식으로 팍팍팍팍 해주셔도 돼요. 한번 제가 도루쿠카를 이용해서 만들어 볼게요. 제가 통딸기도 만들었는데 그 영상을 찍다가, 그 영상을 찍으려 하다가 그냥 카톡으로 했어요. 무슨 말인지 모를 거예요. 이걸로. 이건 좀 뻣뻣하다. 근데 이게 좀 더 쉬워. 왜냐면 이게 좀 더 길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좀 더 쉬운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가면 슈가 파우더 완성되고요. 되게 쉽죠? 근데 이거 다 가는 영상 보여주면 되게 오래 갈 것 같아가지고 이만 저는 마치겠고요. 엄청 간단간단한 슈가 파우더예요. 근데 손에 이렇게 분필이 묻지만 되게 좋아요. 엄청 좋아요. 네, 그럼 지금까지 점토요리사였고요. 이런 거는 그냥 한 곳에 이렇게 모아놔서 나중에 버리셔도 괜찮습니다. 네. 샤랄락. 네, 그럼 지금까지 점토요리사였고요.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앞으로도 많이 많이 영상도 올리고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점토요리사였고요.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